그럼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한번 비행기를 쳐볼 거예요. 해볼까요? 아, 나 이거지. 아, 나 지금 카메라 보고 해서 잘 안 보여. 아, 나 이 카메라 보고 있는데. 그러면 제가 자리를 옮겨가지고 올게요. 비행기였습니다. 딴, 따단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아니고. 자, 그러면 여러분 그냥 비행기 쳐보시요. 재밌다 근데. 아, 그러면 여러분 안녕.